관세음보살 42수 진언. 관세음보살님이 위신력을 보이실 때 펼치시는 42가지의 손 모양과 진언, 소원을 빌 때 해당하는 손 모양을 하고 간절히 진언을 반복해 외우면 보호해 주신다. 여유주수 진언. 옴 바라 바다라 훔 바탁. 부유해지고 재물을 모으고 싶을 때 오른손으로 여의주를 희롱하는 모습. 2. 견삭수 진언. 옴 기리라라 모나라 훔 바탁. 불안한 마음을 물리치고 싶을 때 왼손으로 비단 동아줄을 잡고 있는 모습. 3. 보발수 진언. 옴 기리기리 바라 훔 바탁. 뱃속에 있는 병고를 없앨 때 보배로운 바리때를 오른손으로 잡고 있는 모습. 4. 보검수 진언. 옴 제세제야 도미니 도제 사따야 훔 바탁. 도깨비와 귀신을 항복시킬 때 왼손으로 보배로운 칼을 잡고 있는 모습. 발절나수 진언. 옴 니베니베 니바 마 사리에 사바하. 천마외도자를 항복시킬 때 오른손으로 발절나를 잡고 있는 모습. 발절나는 금강과 같이 단단한 광석으로 만든 봉이다. 금강저수 진언. 옴 바라 아니 바라 닙다야 사바하. 원수나 척진 사람을 굴복시킬 때 왼손으로 금강저를 잡고 있는 모습. 7. 시무 외수 진언. 옴 아라나야 훔 바탁. 어려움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을 때 오른손을 펴서 아무것도 쥐고 있지 않았음을 보이는 모습. 두려움이 없음을 베푸는 손의 뜻. 8. 1. 정만이수 진언. 옴 도비가야 도비바라 바리니 사바하. 눈이 어두워져 광명을 구할 때 일정만이 주는 말 그대로 태양의 정수를 담고 있어서 뜻대로 이루어주는 구슬이라는 뜻으로 그 안에 삼조고가 들어있다. 그림은 관세음보살이 일정만이주를 왼손으로 잡는 모습이다. 월정만이수 진언. 옴 소시지 아리 사바하. 열이 심해 내리기를 바랄 때 월정만이 주는 말 그대로 달의 정수를 담고 있어서 뜻대로 이루어주는 구슬이라는 뜻으로 그 안에 개수나 무와 방아 찌는 토끼가 들어있다. 그림은 관세음보살이 월정만이주를 왼손으로 잡는 모습이다.
보궁수진언 옴 아자비레 사바하. 영전하고 직책이 높아지고 싶을 때 왼손으로 보배로운 활을 잡고 있는 모습. 보전수진언 옴 가마라 사바하. 착한 벗을 빨리 만나고 싶을 때 오른손으로 보배로운 화살을 잡고 있는 모습. 양유지수진언 옴 소시지 가리 바리다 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타. 병과 번뇌를 없애고 싶을 때 왼손으로 버들가지를 잡고 있는 모습. 백불수진언 옴 바니미니 바바제 모아야 아 모아니 사바. 장애와 어려움을 없애고 싶을 때 오른손으로 백불 흰색의 먼지털이를 잡고 있는 모습. <coughs> 보병수진언 옴 아래 삼마념 사바. 가족과 친족을 화합하게 할 때 왼손으로 보배로운 병을 잡고 있는 모습. 15. 방패수진언 옴 낙삼 나다야 전나라 다노바랴 바샤바샤 사바하. 흉한 짐승으로부터 피하고 싶을 때 오른손으로 방패를 잡고 있는 모습. 16. 월부수진언 옴 미라야 미라야 사바하. 관청의 핍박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을 때 왼손으로 도끼를 잡고 있는 모습. 도끼는 임금 또는 그 명령을 상징한다. 옥환수진언 옴 바나맘 미라야 사바. 자식 또는 배우자를 얻거나 마음에 드는 아랫사람을 부리고 싶을 때 오른손으로 옥으로 된 팔찌를 잡고 있는 모습이다. 백연화수 진언 옴 바라 미라야 사바. 수양을 통해 공덕을 성취하고 싶을 때 왼손으로 흰 연꽃을 잡고 있는 모습. 청년 화수진언 옴 기리기리 바라 불반다 훔바타. 시방의 정토에서 태어나기를 원할 때 오른손으로 푸른 연꽃을 잡고 있는 모습. 보경수진언 옴 미보라나 락사 바라 만다라 훔바타. 부처님의 큰 지혜를 얻고 싶을 때 왼손으로 보배로운 거울을 잡고 있는 모습. 자연 화수진언 옴 사라사라 바라 가라 훔바타. 시방의 모든 부처님을 아련하고 싶을 때 오른손으로 자색 연꽃을 잡고 있는 모습. 보엽수진언 옴 바라 바샤가리 아나맘나 훔. 땅속에 감춰진 보물을 얻고 싶을 때 왼손으로 보배로운 상자를 잡고 있는 모습.
오색 운수진언 옴 바라 가리라타 맘타. 신선의 도를 성취하고 싶을 때 오른손으로 오색 구름을 잡고 있는 모습. 24. 군지수진언 옴 바라 셔가로타 맘타. 범천에서 태어나고 싶을 때 범천은 신선이 사는 곳이고 군지는 천수관음이 들고 있는 물병이다. 관세음보살이 왼손으로 군지 물병을 잡고 있는 모습이다. 홍련화수진언 옴 상아래 사바. 하늘의 궁전에서 태어나고 싶을 때 오른손으로 붉은 연꽃을 잡고 있는 모습이다. 보국수진언 옴 삼매야 기니 하리 훔바탁. 다른 지방의 역적이나 원수를 물리치고 싶을 때 왼손으로 창을 잡고 있는 모습. 보라수진언 옴 상아래 마 상마념 사바. 하늘의 선한 신을 부르고 싶을 때 오른손에 소라를 올려놓은 모습. 28. 총루 장수진언 옴 도나바라 흑 혹. 귀신을 호령하여 어기지 못하게 할 때 왼손으로 해골이 매달린 지팡이를 잡고 있는 모습. 수주수진언 나모라 다나다라야야 옴 아나바제 미아의 시지 시딸제 사바하. 부처님이 빨리 와서 도와주기를 바랄 때 수주는 구슬을 센다는 뜻이고 여기서는 염불하며 세는 구슬인 염주를 뜻한다. 관세음보살이 오른손으로 염주를 세고 있는 모습이다. 보탁수진언 나모 바나맘 바나의 옴 아마리 다마의 시리의 시리탐리니 사바. 염불할 때 최고로 신묘한 법음을 얻고 싶을 때 왼손으로 보배로운 풍경방울을 잡고 있는 모습으로 풍경방울은 귀신을 다스리는 종 또는 목탁이다. 보인수진언 옴 바라 내다마의 사바. 말과 글을 잘 써서 화를 면하고자 할 때 오른손으로 보배로운 부적 도장을 잡고 있는 모습. 구실처 조수 진언 옴 아가로 다라 가라 미사의 나모사바. 선한 신과 용왕이 항상 옹호하기를 원할 때 왼손으로 구신아구구 쇠 낚시를 잡고 있는 모습. 석장수진언 옴 날지날지 날타바지 날제 나바야 니 훔바탁. 자비로 일체 중생을 보호하고 싶을 때 오른손으로 석장을 잡고 있는 모습. 합장수진언 옴 바나만 아링하리. 모든 생물을 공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싶을 때 두 손을 모아 합장을 하고 있는 모습.
화불수진언 옴 전나라 바맘다리 가리 나기리 나기리니 훔바탁. 태어나는 곳마다 부처님이 항상 곁에 하기를 기원할 때 오른손이 연화대가 되어 부처를 모시듯이 잡고 있는 모습. 화궁 전수진언 옴 미사라 미사라 훔바탁. 영원히 부처궁에 살며 다시 태어나지 않기를 기원할 때 왼손이 연화대가 되어 부처님이 사시는 궁전을 떠받치며 올려놓는 모습. 보경수진언 옴 아라 살바미냐 다라 보니제 사바. 부처님 말씀을 많이 듣고 널리 배우고자 할 때 오른손에 경문을 적은 책을 잡고 있는 모습. 불태 금륜수진언 옴 현암이자 사바. 현생에서 부처가 되고자 보리심을 일으켜 용맹정진할 때 왼손 위에 어떤 어려움에도 물러서지 않는 황금 바퀴를 올려놓는 모습. 정성 화불수진언 옴 바리리니 바람의 사바. 모든 부처를 속히 오게 하여 정수리를 만지며 부처로 인정되기를 바랄 때 오른손 위에 부처를 모시고 있는 모습. 포도수진언 옴 아미라 검제니니 사바. 과일과 곡식을 풍년들게 하고 싶을 때 왼손의 엄지와 둘째 그리고 셋째 손가락을 써서 포도송이를 잡고 있는 모습. 감로수진언 옴 서로서로 바라서로 바라서로 서로서로야 사바하. 갈증이 시원하게 해소되기를 바랄 때 왼손으로 감로수를 뿌리는 모습. 총섭천비진언 다냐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조따 오아미야 사바. 삼천대천 세계의 마군과 원수를 굴복시킬 때 두 손을 모아 깍지를 낀 모습.